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 우리나라에서 사업을 하면서 합법적으로 세금을 거의 안 낼 수 있는 그런 비밀 통로 같은 게 있다면 어떨까 하고요. 네, 오늘은 바로 그 숨겨진 금융도구, 농업회사 법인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대표님들은 세금을 그냥 비용, 어쩔 수 없이 내야 하는 부담으로만 생각하시죠. 그런데 진짜 스마트한 경영자들은요, 이 세법을 기회로 활용합니다. 바로 농업회사법인이라는 아주 특별한 구조를 통해서 이 세금 부담을 오히려 우리 회사의 강력한 무기로 바꿔버리는 거죠.
아마 농업회사라고 하면 대부분 밭에서 농사 짓는 모습 이런 걸 떠올리실 거예요. 그쵸? 하지만 실제로는요, 이건 아이티, 유통, 제조업 분야에 상관없이 정말 많은 사업가들이 활용할 수 있는 일종의 금융도구에 가깝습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네, 법에 나와 있는 공식적인 목적은 이거예요. 농업 관련 사업을 지원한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법적인 구조 안에 숨어 있는 엄청난 유연성입니다. 이게 단순한 농사 수준을 훨씬 뛰어넘거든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숫자가 나옵니다. 바로 십 퍼센트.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단 한 명의 농업인이 지분 십 퍼센트만 가지고 있으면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농업과 전혀 상관없는 우리 같은 사업가, 투자자 아니면 가족이 가져도 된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 지점 때문에 농업회사법인이 단순한 농업 지원 제도를 넘어서 아주 폭넓은 절세 전략으로 쓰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핵심은 뭐다? 바로 세금 혜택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숫자는요. 와, 이건 정말 판을 바꾸는 수준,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꼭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자, 먼저요. 쌀이나 보리처럼 작물을 직접 키워서 번 돈이 있죠. 여기에 붙는 법인세율이 얼마일까요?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영 퍼센트예요. 세금을 한 푼도 안 낸다는 거죠. 회사가 번 돈에 대해서는 세금이 없어요. 근데 진짜 마법은 이 돈을 내 주머니로, 대표님 개인 계좌로 가져올 때 시작됩니다. 작물 재배 말고 이걸 가공하거나 유통해서 생긴 이익도 있겠죠? 이걸 주주인 대표님께 배당금으로 지급할 때, 그때 세율은 과연 어떨까요? 딱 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보통 소득 많으신 분들 소득세율이 사십 퍼센트를 훌쩍 넘어가잖아요. 그거랑 비교하면 이건 뭐 엄청난 차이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바로 분리과세라는 특별한 방식 덕분입니다.
자, 이 분리과세가 왜 그렇게 대단하냐면요. 이 배당소득은 대표님이 받는 월급 같은 다른 소득이랑 합쳐지지가 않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 배당을 아무리 많이 받아도 내 전체 소득세율이 올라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바로 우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건강보험료 폭탄을 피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핵심이에요.
물론 이렇게 좋은 혜택을 그냥 주진 않겠죠. 반드시 지켜야 할 아주 중요한 황금률이 하나 있습니다. 이 모든 혜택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그건 바로 회사의 돈 흐름을 세 가지로 아주 명확하게 칼같이 나눠서 기록해야 한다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야 해요. 첫째, 작물 재배 같은 순수 농업소득. 이건 세금이 없죠. 둘째, 가공이나 유통 같은 관련 소득. 이건 세금 감면을 받고요. 마지막으로 농업이랑 아예 상관없는 뭐 부동산 임대 같은 소득. 이건 일반 세금을 내요. 만약 이걸 뒤죽박죽 섞어서 장부를 썼다? 그럼 국세청에서는 그냥 제일 높은 세율로 전부 다 세금을 매겨버릴 수 있습니다. 딱 한 번의 실수로 모든 혜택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법인도 세웠고 회계 처리도 완벽해요. 그럼 대표님은 이제 어떻게 이 회사에 쌓인 이익을 가장 스마트하게 내 개인 계좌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 그 실행 전략, playbook을 보여드릴게요.
대표님께서는 크게 네 가지 핵심 전략을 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계속 얘기했던 십오 점 사 퍼센트짜리 저율 과세 배당이고요. 두 번째, 회사가 내 주식을 다시 사주는 자사주 매입 방법이 있어요. 이건 양도소득세만 내면 되고요. 세 번째, 아예 세금이 없는 자본 감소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중에 회사를 떠날 때 퇴직금으로 받아가는 것도 아주 좋은 출구 전략이죠. 이것도 유리한 분리과세가 되거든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너무 성급하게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딱 이것만 점검해 보죠. 이 모든 걸 진짜 내 것으로 만들려면 뭘 확인하고 또 조심해야 할까요?
이거 절대로 그냥 세금 피하는 꼼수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합법적인 시스템인 만큼 지켜야 할 조건들이 아주 깐깐합니다. 예를 들어 농업인 주주가 십 퍼센트 지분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 하고요. 회사를 농업 경영체로 등록하는 거, 이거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이런 법적인 조건들을 하나라도 놓치면 이 모든 혜택이 무효가 될 수도 있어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농업회사 법인은요, 단순히 세금을 좀 줄이는 걸 넘어서 회사의 미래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정말 강력한 전략적 도구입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셔야 합니다. 나는 그냥 남들처럼 꼬박꼬박 높은 세금 내는 평범한 사업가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이 세법의 규칙을 이용해서 회사를 한 단계 더 성장시키는 스마트한 경영자가 될 것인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